안녕하세요, 모리입니다. 괌에서 택시를 이용해봤는데요. 엄청 비싸요. 우선 괌 택시 이용 방법입니다. 저는 카카오T 어플을 사용했는데요. 카카오T 어플을 실행하면 맨 위 상단에 여행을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 괌 택시가 보이시죠? 괌 택시를 클릭하고 예약하기를 하면 편하게 괌에서 택시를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다 온 거예요?
다만 택시비 가격은 한국의 몇 배는 되는 것 같았어요. 저는 편하게 움직이기 위해 택시를 이용했는데 현지에서 사시는 기사님들에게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면서 가는 내내 뜻깊은 대화를 하면서 왔네요.
신호등 건너는 거 이거 누르는 거 아시죠?
아, 눌러야 되는 거예요?
안 누르면 하루 종일 안 바뀌어.
아, 한 10분 기다렸거든요.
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
<laughs> 몰랐어요.
그치. 한국에서 이게 없으니까.
아, 괌에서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?
이게 94년 돼갖고.
90, 그 20년 넘으신 거네요? 아, 30년이구나.
주택.
여기 이민들 많이 오세요?
이민이요.
네.
아이가 공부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아.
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저요? 저는 한 6년, 7년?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고학년 올라가는 사이에 그때 왔어요. 네.
괌은 택시보다 렌트하는 게 비용이 더 저렴해서 많이 돌아다닐 예정이시라면 렌트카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이상 모리였습니다.